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27 스테이지 지역의 다섯 번째 스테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똑같이 왼쪽에는 폭발, 오른쪽에는 관통.
싹 끝내고 와볼까?
자, 스타트.
시작해볼까나?
자, 먼저 폭발은 위로, 관통은 밑으로 이동을 해서 스타트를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관통을 왼쪽으로 이동을 시켜서 이 둘을 자리 교환을 하게끔 이동을 시켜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위쪽에 폭발적이 있고요, 아래쪽엔 관통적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위치를 바꿨다면 그냥 이제 이동을 하면 됩니다. 폭발적을 향해서 이동을 하면 되고요. 관통 파티는 관통적을 향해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대로. 자, 이동 패널 눌러서 보스를 향해서. 자, 그대로 관통은 보스를 향해서. 자, 턴종. 자, 이제 마지막으로 관통으로 적을 공격하면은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되겠습니다.
스테이지로 전진! 도트를 찍듯 치밀하게.
이 기세로 전부 좋아. 공격이다!
졸려.
뒤는 맡기지 원한은 없지만
내 분노의 탄환을 받아라! 각오하도록 해.
다시
좋아.
공격이다! 이 기세로 전부 쓸어버리는 거다.
귀찮구만. 제가 돕겠습니다.
좋아, 좋아. 뒤는 맡기지 원한은 없지만
분해, 분하다고! 각오하도록 해. 야! 보급 받아가세요.
그대의 시간.
내가 아이스크림 사와야 하잖아.
같이 연속
너희 때문이야. 저격 갑니다. 우리들의 승리야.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스테이지도 클리어, 업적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런 결과인 거지.